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뭐 공항 같은 데서 이렇게 띡띡띡 돌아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공항 가면은 여기 가운데 이렇게 띡 돌아가면서 여기 점 딱 찍히고 띡, 이게 레이더 요거였던 것 같은데, 네. 잠시만, 그게 라이다인가? 네. 아, 맞네요. 네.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쭉 이렇게 돌면서, 그렇죠? 레이더가 그 반사 결과를 인식을 해서 물체의 거리와 방향과 고도를 측정하는 센서다. 자, 그리고 그 뭐 근거리나 뭐 중장거리나에 따라 가지고 뭐 이런 주파수가 좀 다르죠. 헤르츠가 다르다라는 특징이 있고, 자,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예, 굉장히 비싸죠. 비싸고 형태에 대해서 인식을 위치를 못하고 여기가 어디 있는지만 압니다. 얘가 얘의 형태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디 점 찍힐 거 여기, 아, 어디 있다 이런 정도만 아는 게 굉장히 단점이죠. 네. 그래서 얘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요거에 대한 이게 한번 띡 했어요. 그럼 얘가 여기 있었고 한번 또 띡 돌았는데 여기 가 있어요. 그러면 속도와 방향과, 그렇죠? 이 뭐죠? 뭐 높이까지, 예, 속도, 방향, 높이를 알 수는 있지만 얘가 어떤 형태인지는 모릅니다. 근데 라이다는 거꾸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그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레이저를 한번 팍 쏘거든요. 그렇죠? 쫙 이게 레이저를 한번 쫙 쏴가지고 반사돼가지고 이제 레이저를 쏘고 리시버가 받아서 굉장히 짧은 주기로, 예, 대상물의 거리와 속도와 형상까지도 알 수 있다라는 게, 예, 장점입니다. 예. 그래서 이 라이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이렇게 크거든요. <laughs> 그래서 옛날에 스마트카 보시면 아시겠죠. 이런 거를 이 뭐죠? 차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위에다 이렇게 되게 흉측하게 달고 막 다녔거든요. 근데 이거를 유일하게 없앤 게 저기 그 테슬라 아닌가요? 네. 테슬라는 그 내가 사진만 보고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그 카메라로만 해도 내가 다 된다 이제 해가지고 이 라이다가 비싸기도 한데 굉장히 혁신적으로 이제 기술 선도를 하고 있는 스마트카 업체 중에 하나인데, 네, 그렇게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해서 요거는 그냥 사이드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하나의 어떤 그런 토픽으로 나오진 않고 레이더하고 라이다가 있는데 레이더는 이런 특징이 있고 라이다는 예, 3D 그리고 형체까지도 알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거에 그 디테일하게까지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요거는 요새 또 테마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UAM. 예.
자, 그래서 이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다라는 거는, 수직 이착륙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론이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드론이 뭐 모터가 이렇게 있고 형체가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아래로 내렸다면 땅이 이렇게 있으면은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모빌리티에다가 하겠다. 그래서 이제 모빌리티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승객도 나르고 화물도 나르고, 그 다음에 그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항공 체계죠. 항공 체계. 예, 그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하겠다. 뭐 드론 택시도 하겠다. 이제 UAM인데, UAM에서 이제 꼭 빠지면 안 되는 것들이 여기 이제 있습니다. vertiport라는 게 있거든요. Vertiport. 꼭 이런 걸 찾더라고요. 이상하게. 예. Vertiport 시스템이 있는데, vertiport가 이제 중간에 충전 인프라도 해주고, 그 다음에 중간에서 관제센터와 관련된 뭐 것도 하고, 뭐 여기에서 뭐 잠깐 뭐 이착륙을 통해 가지고 뭐 약간 뭐 관리도 하고, 이제 vertiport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약간 특이한 단어죠. 여기서만 쓰는 특이한 단어. 이게 이걸 좀 잘 찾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eVTOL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력으로 수직으로 하는 뭐 이착륙 모빌리티, 이걸 eVTOL이라고 이런 식으로, 예, 적기도 합니다. 예, eVTOL. 자, 그리고 뭐 운항정보 수집 분석 기술, 이런 건 뭐 당연한 거고요. 자, 그래서 요 그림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UAM, 한마디로 Urban Air Mobility를 실현을 하려고 한다면 당연히 승객, 이용자가 있겠죠. 이용자는 승객도 되고 화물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vertiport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충전도 하고 만약에 관련된 어떤 그런 그 뭐죠? 부품 이런 것도 여기서 구매를 하고, 실질적으로 운송사업자와 교통관리국이 있다. 정부는 이런 걸 관리를 해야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교통관리국에서 무인항공기가 뭐 몇 대가 지금 떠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 그죠? 그 다음에 UAM 운송사업자는 실질적으로 UAM을 전체적으로